아, 예, 안녕하세요. 버거운형입니다. 예. 오늘은 예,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어요. 어떤 영상이냐면, 저는 아침에 이렇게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 있는데, 예, 파카를 이렇게 입고 여름부터 하니까 여름에는 사람들이 약간 이상하게 쳐다보고 그러는데, 이제는 파카를 입어야 되는 그 계절이 왔기 때문에 별 그 내용은 없을 것 같아요. 한 시간 반씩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왜 오늘 공원에서 운동을 하면서 마이크를 어, 잡았냐면, 오늘은 시월 십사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을 하나 찍은 것 중에 지바겐이라는 그 자동차에 대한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그 영상을 찍은 이유가 뭐냐면, 솔직히 좀 오래 전에 제가 그 차를 계약을 했거든요. 한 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 년 정도 좀 넘었나? 이제 월요일날 차가 나온다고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계약을 하기로 네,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 제가 나이가 올해 이제 사십이 넘었는데 자동차를 경차밖에 못 타봤어요. 경차. 경차를 한 이십 년 정도 탄 것 같아요. 마티즈, 비스토, 모닝, 그리고 레이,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지바겐이라는 차를 예, 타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해서 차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차는 굴러가면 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어떤 모델인지 잘 몰라요. 제가 햄버거 장사를 하기 전에는 옷가게 뭐 노점, 노점부터 시작을 했지만, 아, 티코부터 시작했고요. 티코, 티코도 있었어요. 티코. 동대문을 그 경차를 타고 정말 엄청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서울을 왔다 갔다 하는데 옆에 이제 버스가 지나가면 휘청휘청 차가 그래요. 그러다가 어 이제 모닝으로 바꿨어요. 모닝 천 씨씨짜리. 아내가 생각 얘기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아, 이래서 사람들이 좋은 차를 타는구나 라는 그런 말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저희가 장사를 이렇게 또 방송을 하다 보니까 미군 부대 측에서 비행기 이제 축하 공연까지 이렇게 버거운형의 예, 유튜브 방송을 축하까지 해주는 말을 하다 보니까 벌써 한 바퀴를 돌았어요. 뭐 지금까지 가게도 쉬지도 않고, 뭐 제가 그 지바겐 차를 얼마큼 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번에 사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예, 잘 이쁘게 타고, 영상을 찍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시청자들이 봤을 때 보기 안 좋을 수도 있다. 근데 저는 안 좋다기보다는 제가 어 그래도 한 이십 년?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맨날 경차만 탔었는데 한 번쯤은 좋은 차를 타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가족들이 또 그런 좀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하면 되지 않을까. 영상을 오늘 또 찍을 거고요. 근데 골고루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여기 오르막길이 있거든요. 이 구간이 이쁘죠?
이제 두 바퀴 도는 거죠? 맞나요? 아, 이게 화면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시죠? 손이 아파서 그래요. 다이어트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한 사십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빼봤거든요. 그때는 제가 이제 굶어서, 굶어서 뺐었어요. 다이어트 부작용이 좀 심하게 와서 하반신이 마비가 됐었어요. 마비가. 그래서 대학병원에서 꽤 오래 치료를 받았고, 저희 동네 깔-, 깡구짐이라는 헬스장 관장님을 만나서 운동하는 걸 알게 됐고, 운동을 할 때는 꼭 음악이 있어야 돼요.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옛날에는 음악을 들을 때 가사가 안 들렸는데, 어, 이제는 가사가 들리더라고요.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다. 아, 지금 몇 바퀴 돌았어요? 세 바퀴. 아, 앞으로 세 바퀴 남았네요. 어? 시작이 반이라고. 선조도 말이 틀린 말이 없어. 시작이 반이다. 벌써 반이야. 운동을 하고 있으면 전화가 와요. 어, 빨리 와봐, 뭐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할 때 저는 안 갑니다. 저는 굉장히 저한테 소중한 시간이거든요. 몸무게가 백이십 킬로그램가 나가는 걸 보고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도 지금은 두 자릿수로 맞죠? 선피디랑 같이 운동하면서 이것저것 얘기도 하면서 어, 찍으려고 했는데 선피디랑 시간이 좀 맞지 않아서 아직 못 찍은 게 좀 안타까워요. 워낙에 이렇게까지 힘들진 않은데 음악이 없으니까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선피디님, 저 음악 조금 킬 테니까요. 지금 음악 듣고 있습니다. 윤종신의 오르막길. 견디겠다네요. 그럼 견뎌야죠. 음악 끄겠습니다. 마지막 한 바퀴. 한 바퀴는 또 이제 토크로 가면서 가다 보면 비행기 소리 정말 대박이지 않아요? 오늘 아주 그냥 축하 공연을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버거운 형이 여기서 유튜브 촬영을 한다고 어, 미군 부대 공군 사령부에서 비행기를 계속 띄우면서 쇼를 해주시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 생각밖에 안 하고 있어요. 샤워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햄버거 만들면서 오늘 어떤 일들이 있었고 해야 되고 앞으로는 어떤 어떤 일들을 해야 된다. 운동을 하면서 정리를 하는 거죠. Wow, yes. 또 이렇게 공군부대다 보니까 미국 분들이 많다 보니까 뭐 제가 중간중간에 말 중에 영어가 방금 섞, 섞어 나왔죠? 네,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운동하는 찍어봤습니다. 도착했고요. 이건 제가 타고 다니는 제 싱싱카입니다. 짜잔, 흰둥이, 흰둥이. 네, 멋있죠? 네, 버거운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 큰딸 이름이 송연지입니다. 송연지. 연지. 지? 같은 지네? 연지바겐. 연지바겐으로 이름을 짓고 같이 식구로 지내는 날이 왔습니다.